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토요일 경제신문 읽는 여대생 시작합니다. 일. 삼성물산 반포 삼 주구 시공사로 선정. 삼성물산이 대우건설을 누르고 반포 주공 일 단지 삼 주구 시공사로 삼십 일 선정됐습니다. 반포 삼 주구 재건축 사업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 천백구 번지 일대의 반포 아파트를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아파트 십칠 개 동 총 이천구십일 가구로 다시 짓는 사업입니다. 예상 공사비는 약 팔천팔십칠억 원입니다. 이. 확진 발생 마켓컬리, 환경검체검사 음성. 추가 감염 없어. 마켓컬리 물류센터에 근무한 A씨는 지난 이십칠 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 구로구 삼십팔 번 확진자인 부천 쿠팡물류센터 근무자의 접촉자였습니다. A씨가 근무한 마켓컬리 물류센터 상온일센터 내 사무실, 휴게실, 작업대 의자, 테이블, 작업조끼 등에 대해 환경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삼. 마켓컬리 확진자 발생한 상온일센터 오늘부터 재가동. 마켓컬리 운영사 컬리는 코로나 십구 확진자 발생으로 폐쇄된 서울 장지동 물류센터 상온일센터의 운영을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컬리는 상온일센터를 포함한 모든 물류센터의 작업장, 사무실, 차량의 소독 방역을 했고 집기류와 의류 등에 대한 방역당국 검사에서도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다면서 오늘부터 상온일센터를 다시 가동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상온일센터 재고 가운데 방역이 불가능한 상품은 폐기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사. 쿠팡발 코로나에 먹거리 수급 비상. 주말 대형마트 몰릴까? 코로나십구 확산 기간 동안 소비자 먹거리를 책임졌던 전자상거래 업계가 감염의 온상이 됐습니다. 쿠팡, 마켓컬리 등의 대형 물류센터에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전자상거래 업계에 대한 불안 불신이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이에 이번 주말엔 소비자들이 먹거리를 사기 위해 오프라인 대형마트로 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김용범 기재차관 두 분기 마이너스 성장 후 반등이 최선. 김용범 기획재정부 일 차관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국내외 경제 상황과 관련해 두 분기 정도의 마이너스 성장 이후 반등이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시나리오라고 삼십 일 밝혔습니다. 김 차관은 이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현재까지의 코로나 충격만으로도 세계 경제의 깊은 침체는 불가피하며 진짜 피해야 할 것은 장기간 침체의 위험이라며 이같이 전망했습니다. 육. 휘발유값 십팔 주 만에 반등. 당분간 오를 듯. 전국 휘발유 가격이 십팔 주 만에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에 따르면 오월 넷째 주 전국 주유소 주간 단위 휘발유 판매 가격은 지난주에 비해 구 점 팔 원 오른 리터당 천이백오십팔 점 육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 말부터 이어져온 하락세가 사 개월여 만에 멈추고 반등한 것으로 일간 단위 휘발유 값은 지난 십육 일을 기점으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유업계는 휘발유 가격이 당분간 오름세를 이어가고 상승폭도 점점 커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칠. 삼성바이오 에피스 항암제 온트루잔트 효능 확인. 삼성바이오 에피스가 항암 바이오시밀러 온트루잔트의 사 년 추적 임상 연구에서 오리지널 의약품인 허셉틴만큼 우수한 안전성 및 효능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바이오 에피스는 미국 임상종양학회 학술대회의 포스터 세션에 참여해 온트루잔트의 새로운 장기 추적 임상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온트루잔트는 유방암 및 전이성 위암에 쓰는 바이오시밀러로 지난해 일월 미국 식품의약국의 허가를 받아 지난달 미국에 출시됐습니다. 오리지널 의약품은 다국적 제약사 로슈가 판매하는 항암제 허셉틴입니다. 팔. 코로나 집콕에 지친 사람들. 반려 식물 열풍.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집에 혼자 있는 사람들이 크게 늘면서 반려식물 키우기가 인기입니다. 한 온라인몰에서 홈가드닝 관련 매출은 지난해보다 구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로 키우기 쉬운 다육이 매출이 높은데 한 가격 비교 사이트에선 코로나 발생 이후 한 달 만에 매출이 두 배 넘게 뛰었습니다. 반려식물 기르는 법 등을 다룬 신간은 출판 몇 주 만에 이, 삼 쇄를 찍을 정도입니다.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이 최근 공식 트위터에 반려식물을 소개한 게시물은 사십삼만 명이 리트윗했습니다. 구. 격랑 휩싸이는 흑석 구 구역. 시공사 교체 의결. 서울 흑석동 흑석뉴타운 흑석 구 구역 조합이 롯데건설과의 시공계약 해지를 결정했습니다. 최근 조합장을 해임한 데 이어 시공사까지 교체에 나서면서 팔 부 능선을 넘은 일대 재개발 사업의 지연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롯데건설이 최고 층수를 이십팔 층으로 높이고 동수는 열한 개 동으로 줄이는 안을 제시하면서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건물 숫자가 확 줄어드는 만큼 조합 원안보다 쾌적한 단지로 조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재정비 촉진 계획 변경 안건은 지난해 연말 서울시와 동작구의 합동보고에서 부결됐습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의 밑그림인 이천삼십 서울플랜에서 흑석 구 구역 등 이종 일반 주거지의 최고 층수를 이십오 층으로 제한하고 있어서입니다. 결국 조합은 사업 지연 등의 이유로 계약 해지를 택했습니다. 십. 서울에 아파트 사는 사람 비율 얼마나 될까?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서울시 전체 아파트는 총 백육십칠만 구천육백삼십구 가구입니다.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전체 삼백육십팔만 이천삼백팔십사 가구 가운데 사십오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단독주택에 살고 있는 가구는 삼십 점 이 퍼센트로 백십일만 칠백오십구 가구입니다. 연립주택이나 다세대주택에 살고 있는 가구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팔십육만 이천삼백사십삼 가구입니다.
십일. 미중 갈등 격화에 속타는 수출 기업들. 국내 수출 기업들은 그동안 홍콩을 무역 중간 거점으로 활용해왔습니다. 홍콩은 중국 본토로 접근성이 용이하고 부가가치세 환급 등 절세 혜택이 있어 한국에서 홍콩, 홍콩에서 다시 중국으로의 물류 이동이 활발했습니다. 한국은 홍콩을 경유해 중국으로 재수출하는 비중이 구십팔 점 일 퍼센트로 대만 다음으로 높습니다. 홍콩이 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중소 중견 수출 기업들은 물류 비용이 증가해 수출 차질을 빚을 수 있습니다. 십이. 지수별 혼조. 미중 무역합의 파기는 없다. 뉴욕 증시가 지수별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홍콩의 특별 지위를 박탈했지만 지난 일월 중국과 맺었던 일 차 무역 합의의 파기를 선언하지는 않았습니다. 지난 일월 중국과 맺었던 일 차 무역 합의의 파기를 언급하지 않았고 중국 관리들에 대한 제재도 없었습니다. 추가로 관세를 올리겠다는 위협도 없었습니다. 대중 제재의 수위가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했던 것에 비해 낮은 것으로 나타나면서 에스앤피와 나스닥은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십삼. 사월 제조업 생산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이천팔 년 금융위기 후 최악. 해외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수출 부진으로 사월 국내 제조업 생산이 세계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간 부진했던 서비스업 생산과 소매 판매는 국내 확산세 진정으로 다소 반등했지만 이제는 해외의 수요 부족이 제조업에 타격을 주면서 경기 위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십사. 정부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삼 차 추경 다음 주 공개. 정부는 다음 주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과 삼 차 추경안을 공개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다음 달 일 일 청와대에서 육 차 비상경제회의를 소집해 소비 민간투자 활성화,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 등을 포함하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십오. 영 퍼센트대 금리가 서글픈 이유. 코로나십구 사태를 제외하고도 우리나라의 최대 잠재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특별히 경제정책을 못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 경제가 이미 성숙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이죠. 특히 올해는 경제성장률이 영 퍼센트만 되어도 선방했다 평가할 정도입니다. 저금리 사회는 곧 저성장 사회를 뜻합니다. 그런 저성장 사회에서는 없는 사람들이 나눠 가질 수 있는 재산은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있는 자와의 힘의 균형에서 없는 자들이 밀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십육. 두산중공업 친환경 기업으로 개편. 계열사 매각. 발전설비 사업과 자회사의 실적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는 두산중공업이 친환경 에너지 전문기업을 목표로 사업구조를 개편합니다. 산업은행 등 채권단은 어제 홍남기 부총리 주재로 열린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장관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경영 정상화 방안을 보고했습니다.
자구안에는 이와 함께 대주주 유상증자와 주요 계열사와 비핵심 자산 매각 방안 등이 담겼으며 정부는 이를 토대로 다음 주 추가 긴급자금 지원 여부를 발표할 전망입니다. 십칠. 코로나 꺾은 분양 열기. 팔천육백 가구 분양. 코로나십구 사태로 경제활동이 움츠러들고 있지만 분양 열기만큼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삼십 일 부동산 백십사에 따르면 유월 첫째 주 전국 스물네 개 단지에서 총 팔천육백팔십일 가구가 청약을 진행하고 견본주택 여섯 곳이 문을 엽니다. 정부가 팔월부터 수도권과 지방광역시에서 분양권 전매를 사실상 금지하기로 하면서 규제 시행 전에 건설사들이 분양 물량을 밀어내고 있는 것으로 부동산업계는 분석했습니다. 십팔. 사월 제조업 가동률 칠십 퍼센트 무너져 십일 년 만에 최저. 코로나십구로 인한 수출 부진 등으로 제조업 평균 가동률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제조업 지표인 광공업 생산 역시 십일 년 만에 최대폭으로 감소하는 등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위축이 서비스업에서 제조업으로 확산하는 모습입니다. 통계청이 이십구 일 내놓은 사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전체 산업 생산은 한 달 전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사 개월 연속 감소세입니다. 십구. 삼성 삼백오십오 일 철탑 농성 해고 근로자와 합의. 삼성이 서울 강남역 철탑 위에서 삼백 일 넘게 농성을 벌인 해고 근로자 김용희 씨와 합의에 이르렀다고 이십구 일 밝혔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지난 육 일 대국민 사과에서 그동안 삼성 노조 문제로 상처를 입은 모든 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한 지 이십삼 일 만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창원공단 삼성항공공장에서 일한 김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해고됐습니다. 김 씨는 경남 지역 삼성노동조합 설립위원장으로 활동했다는 이유로 부당해고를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십. 사상 최저금리로 유동성 넘치는데 돈 갈 곳이 없네. 문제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상 최악의 경기 침체가 진행되고 있어 적절한 투자처를 찾기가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중 무역전쟁 등으로 경기 하방 압력이 강해진 상황에서도 불패 신화를 자랑하며 급등했던 부동산 시장 역시 올해 들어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은 그나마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 실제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국내 증시가 급락했지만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유동성의 힘만 가지고 증시가 추가로 상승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추가 자금 투입을 머뭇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